아, 이제 떠날 때가 됐는데 문제는 이 불이 안 들어오네. 이거 어디 가서 고치냐 이거. 아, 이게 문제인가? 아, 참 진짜 이런 곳에서 이런 거 고칠 수가 없는데. 아, 돌아다녀 보자 또. 안녕하십니까. 여기서는 못 고치네요 저거를. 아답타에서는 열이 감지가 되는데 이 아답터에서 불이 안 들어오네. 아, 여기서 함부로 했다간 더 망가질 수도 있고 큰 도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문제는 뭐냐면은 작년에 그 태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많이 입국 불허가 됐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한국인들도 이제 태국에 오게 되면은 뭐 다는 아니지만은 복불복이지만은 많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입국 불허가 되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여권에 많은 스탬프가 찍히면은 그게 꼬치꼬치 물어본다고 하더라고요. 너 뭐 하는 사람이냐, 뭐 하는 사람이냐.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세 달, 세 달 풀로 살았는데 파타야에서 도장 2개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비행기를 방콕으로 갈까 아니면 여기서 국경을 넘어서 우돈타니로 갈까 이 결정을 하고 있는데, 고민을 하고 있는데, 뭐 복불복이니까 뭐 불어 추방 당하더라도 한번 그 비엔티안을 거쳐가지고 한번 우돈타니로 버스를 타고 멀지 않으니까 한번 도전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스탬프가 뭐 많이 찍힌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2개밖에 안 찍혔으니까, 그리고 태국을 떠난 지 지금 3개월이 넘었으니까 한번 도전을 해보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는 그 입국 불허 그런 거 되는 거에 대해서 전혀 겁이 나는 게 없어요. 안 가면 되지 뭘, 이런 생각을 가지면 돼요. 뭐 생계가 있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은 뭐 동남아 여행 같은 경우에는 많은 그 옵션이 있기 때문에 그 뭐 국경에서 잡힌다 뭐 한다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일반 여행자들은. 작년에 파타야에 있을 때도 좀 문제가 있던 게 뭐냐면은 뉴스에 보니까 한국에 관광을 온 태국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호텔 예약한 것까지 다 보여주고 했는데도 불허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걸로 인해서 태국에서 많은 뉴스에 나왔는데 저는 그게 우리가 잘못했다고 봐요. 그냥 무분별하게 아무리 상호주의라고 하더라도 무분별하게 많이 받다 보니까 불체자가 생기는 거고, 또한 불체자를 많이 양성이 되는 것도 우리 스스로 만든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면은 우리한테 우호적인 나라에 만약에 우리가 내부적으로 인력이 만약에 딸린다, 뭐 한국 사람들이 뭐 3D 업종을 일을 하지 않는다고 할 때는 노동 비자 쿼터를 늘려가지고 사람들을 갖다가 양성을 해서 외국인들을 일을 하던가 해야지. 그러다 보니까 이 태국에서 일반적으로 관광을 가려고, 한국으로 관광을 가려고, 한류 관광을 가려고 했는 그 일반인 사람들도 다 불허가 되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자꾸 우리나라에 대해서 억하 감정을 갖는 거예요. 전 그렇게 봐요. 그게 뭐 이 사람들이 잘못했다는 것도 있지만 불체자들이 문제지만 첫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무분별하게 그냥 막 받아들이다 보니까 그냥 이런 현상이 발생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태국에 선량하고 그냥 한류로 한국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한국을 여행하려고 목적을 가지고 거기에 호텔까지 다 예약을 하고 또한 거기에서 관광 패키지까지 다 예약한 사람들이 불허가 되다 보니까 화가 난 거예요. 뭐 우리는 3개월짜리 비자를 여기서 태국에서 누리고 하는데 태국 사람들도 솔직히 소득 불균형은 맞아요. 이쪽 태국이나 그런 사람들이 소득과 그 다음에 뭐 한국의 소득과 다르다 보니까 뭐 무조건 뭐 무비자라고 해가지고 뭐 1등, 2등, 뭐 여권 파워 그런 거 뭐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이걸로 인해서 작년에 문제가 많이 생겼는데 며칠 전에 이렇게 우연찮게 알게 된 게 한국 사람이 여권에 스탬프가 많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불허가 돼가지고 한국으로 비엔티엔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한국으로 갔다는 그런 소식을 들으니까 좀 여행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얘기를 들으면 조금 기분이 안 좋습니다. 밥을 먹으러 가는데 또 이 방비엥의 단점은 단기 여행 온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장기간으로 있는 사람들은 여기에 그 식당에 질려버릴 거예요. 근데 여기 식당들도 이해가 돼요. 이 사람들이 뭐 장기 여행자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단기 여행자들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반찬이 매일 똑같으니까, 갈 때마다 똑같으니까 참 솔직히 질려버립니다. 질려버려. 때로는 사람들이 왜 현지에서 현지식을 먹어야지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뭐 단기 여행만 해서 그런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여행하는 사람들, 한 달 살기 하는 사람들은 그게 이제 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현지 음식을 한 번, 두 번 먹었을 때는 모르겠지만 그거를 우리가 반찬도 맨날 바꾸듯이 매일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동남아에서 제일 유명한 쌀국수를 뭐 매일 먹을 수도 없는 거고, 볶음밥을 매일 먹을 수도 없는 거고, 현지 음식이 그렇다고 해서 다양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여기는 좀 그 액젓 같은 것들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좀 강해요. 그래가지고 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여행하고 장기적으로 여행하고 한 달 살기, 뭐 두 달 살기, 세 달 살기, 1년 살기 하시는 사람들하고 단기 여행하는 사람들하고는 다릅니다.
이게 이제 85,000깁인데 그냥 현지식 볶음밥하고 그 다음에 국수 양 좀 되거든요. 그거 먹을 바에는 그냥 이거 먹는 게 나아요. 여기서 삼겹살도 몇 번 먹었는데 계속은 못 먹겠어요. 내가 살고 있는 데가 저 방인데, 아, 괜히 한 달을 끊었어. 앞으로는 저런 실수를 하면 안 돼. 아니, 이 양반은 또 어디 갔냐? 장사 안 하고? 뭐 오늘 술 먹을 거 아니니까. 어휴, 뭐 종이 정도니? 아휴, 딴 데 가서 뭐 먹자. 아휴. 푸드코트. 아니, 이런 것도 계속 먹을 순 없잖아. 뭐 장사를 하는 데가 있고 안 하는 데가 있고. 오징어, 오징어 있네 이거? 여기서 오징어 먹을까? 아, 근데 저 양반 또 의리 없이 혼자 먹으면 안 되잖아. 아, 이게 장사를 안 하는구나. 아, 씨. 여기는 보면은 이 닭을 풀어서 키워. 참 정겹지 않습니까? 이런 게. 밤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제는 여기도 떠날 날이 왔고 우돈타니로 가야 되고 다시 올까 또 그게 고민이 되네. 여긴 또 비싸네. 큰 데라서 그러나. 근데 오늘은 오징어가 땡긴단 말이야. 오징어가 없어. 구운 오징어가. 와, 한국 사람 무진장 많다. 뭐 경제가 어려운 게 아니야. 우리나라는 잘 사는 나라야. 아주 잘 사는 나라. 이런 거 이게 팔고 마지막으로 한번 와봤어요. 이제 뭐 다시 오게 되면 오겠지만은 사람이라는 건 예측을 할 수가 없거든. 이런 거 팔고.
아이고, 애기. <laughs> 아니, 이런 거 못 봤는데 또 이거 언제 또 나타났냐? 이거도 있고 골프카. 이야, 역시. 아, 저기도 한국 사람, 여기도 한국 사람, 저기도 한국 사람, 여기도 한국 사람. 와, 물 많이 올라왔네. 물 많이 올라왔어. 저 산도 보고. 아, 저번에 여기서 내가 오징어하고 하여튼 그 볶음밥을 먹었는데 양이 너무 작아. 무슨 오징어가 내가 아무리 좋아하지만 손바닥만 해야지. 애기 손바닥만 하니까 먹을 수가 없더라고. 씨, 물 좋다. 아, 또 저거 보니까 또 입고 싶네. 만만한 게 이거지 뭐. 방비엥의 진짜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고 아마 우돈타니로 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라오스는 다시 올 것 같은데 또 모르죠. 라오스 여행을 종합해 보자면 뭐 젊은 친구들도 한 달 살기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여기는 나이 한 50대, 60대, 70대 되신 분들이 오시면은 매우 좋은 여행지가 될 것 같아요. 복잡하지도 않고 편하고. 비엔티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수도지만 제가 그렇게 선호하는 곳은 아니에요. 제가 좋은 곳은 이 방비엥이 최고 좋았고, 뭐 빡세는 가보려고 하다가 못 가봤는데 게을러가지고. 아무튼 이 라오스는 추억을 조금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요. 제가 그렇게 뭐 나이 뭐 어르신들처럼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이 방비엥을 보면은 과거의 한국이 떠오르고 한국의 시골이 떠오르고 매우 좋은 곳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태국에 있을 땐 태국이 또 좋았는데 또 라오스에 오니까 라오스가 좋았고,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닌빈이 최고 좋았고, 라오스는 이 방비엥이 최고 좋았고, 태국에서는 꼬창이 최고 좋았고, 한번 태국에 문제가 없이 들어간다면 우돈타니를 조금 보고 거기서 또 시간이 나면은 치앙마이하고 치앙라이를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이제 이 라오스의 영상은 이번 영상이 마지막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